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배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승부사리 철용입니다. 100%의 적중률이 아니더라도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입 권유 일절 없으며 모두가 배팅하는데 필요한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입니다. 먼저 한국전력은 불안불안한 경기를 펼치고 있으며 6위로 추락했습니다. 한국전력은 지난 6일 오후 2시에 열린 OK금융그룹과의 4라운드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1대3으로 패했습니다. 현재 10승 11패 승점 29점을 기록 중인 한국전력은 5위 OK금융그룹의 승점 1점 차로 뒤지며 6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과 서브, 리시브 효율에서 상대 팀을 제압한 한국전력은 1세트에서 가뿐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2세트부터 공격진의 집중력이 급격히 흐려지면서 공격 성공률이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상대 팀 OK금융그룹의 공격 성공률은 크게 상승했고 쏟아지는 공세를 극복하지 못한 한국전력은 OK금융그룹에 역전패했습니다. 한국전력으로서는 타이스의 활약이 아쉬웠습니다. 주포로서 확실한 활약을 펼쳐야 했던 타이스는 18득점에 그치며 기대 이하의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서재덕은 12득점, 임성진은 11득점을 기록하며 무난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음 삼성화재는 2위 자리가 위태롭습니다. 삼성화재는 지난 7일 오후 4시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현대캐피탈과의 올 시즌 네 번째 맞대결에서 세트스코어 1대3으로 패하며 연패에 빠졌습니다. 삼성화재는 14승 7패 승점 38점으로 3위 대한항공의 승수에서 앞서며 아슬아슬한 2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요스바니, 김정호, 김우진으로 꾸려진 삼각편대는 이날 경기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요스바니는 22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 주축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김정호도 15득점을 만들어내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우진까지 10득점 공격 성공률 55.56%를 기록했습니다. 삼성화재는 삼각편대의 안정적인 활약 덕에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상대팀 현대캐피탈이 68.48%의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공격 화력 싸움에서 자연스럽게 밀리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결국 삼성화재는 범실 관리에 성공했음에도 공격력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삼성화재는 앞선 현대캐피탈전에서 패하기는 했지만 요스바니, 김정호, 김우진이 안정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삼각편대가 공격 조화를 이뤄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전력의 삼각편대도 직전 경기에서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는 등 득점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지만 4라운드 돌입 후에 타이스, 임성진 두 쌍포가 모두 저조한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는 데 그친 것이 불안 요소입니다.
따라서 주포 유스바니의 압도적인 득점력과 국내 공격진의 고른 활약을 내세운 삼성화재가 한국전력의 연패를 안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화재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정관장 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먼저 정관장은 6일 GS칼텍스와의 4라운드 맞대결에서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직전 한국도로공사를 상대로 4연패에서 탈출한 정관장은 올 시즌 처음으로 GS칼텍스를 잡으면서 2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승점 30점을 기록한 정관장은 4위 IBK기업은행 뒤를 바짝 쫓았습니다. 정관장은 최근 이소영과 지아의 폼이 올라오면서 경기력이 향상됐습니다. 이소영은 이날 블로킹 3개와 서브 에이스로 11점으로 팀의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다음 페퍼저축은행은 7일 흥국생명과의 4라운드 홈경기에서 세트스코어 1대3으로 패해 14연패에 빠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1세트를 선취했지만 2세트에서 22대 14까지 8점 차로 앞섰고 상대의 서브 에이스를 기점으로 역전을 허용한 뒤 경기 흐름을 내주며 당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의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꼽힌 리시브 불안으로 연속 실점을 내줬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이번 시즌 28.56%의 팀 리시브 효율로 7개 구단 중 유일하게 30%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이스 야스민은 공격 성공률 4위, 득점 4위로 건재하지만 기본인 리시브가 흔들리자 세터의 토스도 정형화된 공격밖에 시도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관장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창단 이후 정관장을 상대로 단 1승도 거두지 못하며 역대 상대 전적에서 15전 15패 완벽한 열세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 시즌 상대 전적 공격 성공률은 정관장이 45.7%로 페퍼저축은행 38%보다 우위를 보이고 있으며 4라운드 리시브 효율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이소영과 지아, 메가의 삼각편대도 점차 안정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력에서 우위를 보이는 정관장이 페퍼저축은행을 상대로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관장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부산 KCC 대 서울 SK입니다. 먼저 KCC는 9일 부산에서 열린 현대모비스와의 경기에서 91대 86으로 승리했습니다. SK와의 맞대결에서 패한 이후 2연승을 달린 KCC는 15승 12패로 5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이날은 라건아가 17득점 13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면서 두 경기 연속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준용이 16득점으로 뒤를 이었고 알리제 존슨이 15득점 5리바운드, 이호연이 15득점 2리바운드, 송교창이 13득점 6리바운드로 균형 있는 득점 분포를 보였습니다.
허웅은 3점슛을 한 개도 성공시키지 못하며 9득점에 그쳤습니다. KCC는 경기 초반부터 튼튼한 수비를 보여주면서 1쿼터를 29대 21로 앞섰습니다. 이후 최준용과 알리제 존슨의 콤비 플레이로 득점을 이어나간 KCC는 3쿼터의 동점 위기에 놓이기도 했지만 3점포가 연달아 터지면서 점수차를 벌렸고 경기 막판 허웅이 자유투 2개를 모두 성공시키면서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다음 SK는 9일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LG와의 경기에서 64대 57로 승리했습니다. 12연승을 달린 SK는 22승 8패를 기록하며 1위 DB를 2.5경기 차로 바짝 쫓았습니다. SK의 자밀 워니는 19득점 6리바운드 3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안영준이 3점슛 3개를 포함해 16득점 5리바운드로 활약했습니다. 오재현도 12득점을 올렸고 오세근은 12개의 리바운드를 잡으며 LG의 아셈마레이를 상대로 준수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SK는 자밀 워니가 부진하면서 전반을 LG에게 27대 35로 밀렸지만 3쿼터가 되자 SK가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SK는 워니가 살아나기 시작했고 안영준이 6점을 추가하며 2점 차까지 따라잡았습니다. 4쿼터에 짠물 수비를 보여주며 LG의 공격을 무력화한 SK는 안영준의 득점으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오재현 3점포로 점수차를 벌린 SK는 경기를 그대로 마무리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KCC는 최근 팀 동료들 간의 합이 맞기 시작하면서 7연승을 달리는 등 승승장구했지만 KT에게 2연패를 당한 뒤 SK에게마저 패하면서 3연패를 당했었고 이후 소노와 현대모비스를 잡고 2연승 중인 상태입니다. SK는 시즌 최다인 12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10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68.4실점만 내줄 정도로 조직력 있는 수비로 상대의 공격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양팀은 이번 시즌 3차례 맞붙어서 SK가 2승 1패로 앞서고 있고 3경기 모두 근소한 점수차로 마무리됐습니다. 서울 SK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추천은 드리지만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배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